존경하고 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김영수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문인구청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건국동, 양산동, 신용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는 정재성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북구에서 살아가는 한 청년으로서 북구의회 청년정책연구회 대표 의원으로서 우리 북구의 청년정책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북구는 광산구와 함께 광주 오 개 자치구 중 가장 젊은 지역입니다. 동구, 서구, 남구의 청년 인구 비율이 이십 퍼센트에 못 미치는 데 반면 북구의 청년 인구 비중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는 청년의 권익 증진과 청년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청년 친화도시 기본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일자리, 주거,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매년 스무 건이 넘는 청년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조례에 따라 청년 네트워크와 같은 청년 관련 조직이 운영되고 있으나 정작 많은 청년들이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하거나 구정을 구체적으로 접할 기회는 부족했습니다. 북구의회 청년정책연구회 연구용역 중간보고 결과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기준 북구는 서구와 함께 청년정책 제안 기회 제공의 비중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년이 머물고 꿈을 실현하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 청년의 의견을 필요로 하는 부서는 많지만 인적 데이터가 부족해 다양한 분야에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청년이 우리 구에 정착하여 지역사회의 일원이 되려면 북구의 청년 정책과 사업을 이끌어, 이끌어 나가는 중심에 청년이 있어야 하며 구정 전반에 청년 참여를 확대하여 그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청년이 일회성 정책, 청년 정책이 일회성 정책으로 그치지 않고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통해 추진되어야 합니다. 이에 김영수, 강성훈, 황혜원, 신정훈, 정재성 이상 오 인의 북구의회 청년정책연구회 소속 의원은 자발적인 인재 등록으로 청년의 성장과 사회 참여가 적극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북구 청년 인재 등록 시스템 구축을 제안드립니다. 청년 인재 등록은 다양한 분야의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등록한 인재 데이터를 바탕으로 위원회 추천, 자문 요청, 정책 평가 등 각종 구정활동에 청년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상시 인재 등록 시스템입니다. 본 사업은 현재 경기도 안양시에서 선도적으로 추진하여 우수 정책 사례로 소개된 바 있습니다. 안양시는 지난해 십이월 청년 기본조례 전부 개정을 통해 시스템을 도입한 이후 현재까지 육백 명이 넘는 청년 인재풀을 확보하였으며 많은 청년 인재들이 안양시 각종 위원회에 위원으로 추천되거나 정책, 정책 수립부터 시행, 평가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시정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청년정책연구회는 지난달 안양시를 방문하여 청년 인재 등록 시스템에 대해 깊이 고찰하고 활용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책 결정 과정에 청년 인재들을 활용함으로써 부서는 실효성 있는 정책을 수립할 수 있고 청년들은 구정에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되는 정책이라는 점에 깊이 공감하였습니다. 특히 인재 등록 시 청년이 희망 분야를 선택하면 이와 관련된 활동과 매칭되어 청년의 주도적, 자율적 참여를 제고하고 정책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청년 친화도시 북구라는 목표가 공허한 구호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의미의 청년 친화도시 북구로 나아가기 위해 청년 인재 등록 시스템 구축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구회에서는 향후 제도 도입을 위해 청년정책 관련 위원회 구성 시 청년위원회 구성 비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하는 등 조례 개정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제도의 빠른 정착과 시행을 위해 집행부의 전향적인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청년의 참여로 자신이 희망하는 정책이 발굴되고 실현되는 북구를 만드는 것이 청년정책연구회의 목적입니다. 청년이 곧 북구의 경쟁력입니다. 청년들이 미래를 준비하며 정착해서 살고 싶은 북구를 만들기 위해 다 함께 고민하며 나아갔으면 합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